자, 깔끔하게 오무카데를 노 히트로 잡는 깔끔한 방법 보여드릴게요. 자, 공략법까지 딱 곁들여갖고 와, 이게 플레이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녀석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요 녀석. 요 녀석. 자, 요 녀석 별거 아닙니다. 자, 회피 싹. 자, 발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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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거 아니죠? 자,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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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초보분들한테 너무 완벽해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다. 치사하게 게임을 한다고요? 아, 하긴 이게 초보자분들은 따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는 다소 좀 치사해 보일 수 있는 점 인정하겠습니다. 오늘 약 먹었냐고요? 오늘 약을 안 먹었습니다. 갑니다. 저승 갑니다. 야, 거기서 왜 옆으로 굴러? 괜찮아요. 다 계획된 겁니다. 이게 바로 저희가 있었기 때문에 죽어 딱히 타격이 없거든요. 자, 한번 굴러서 피하고 싹싹 때려주고,
야포! 우와.
자, 굴러서 피하고 싹싹 발도 싹 미친. 여러분들이 절 질투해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것 정도는 알겠는데, 그런 건 알겠지만 사람을 너무 질투하고 그러면 안 돼요. 질투에서 나타나는 그 발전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오케이. 요런 식으로 완벽하게, 자, 요걸 깨주고, 자, 그리고 나서, 자, 요 녀석이 덤비는데 그냥 하단 공격으로 싹싹싹싹 베주면 끝나요. 별거 아니죠. 자, 여기서 요거 딱 나오면은 그냥 방어를 한 대 맞고, 자, 요거 한 대 맞아주고 그냥. 왜냐면은 못 때리면 억울할 거 아니야, 얘도 죽을 때. 자, 발도, 발도, 그리고 기다렸다 다시 한번 발도 싹 마무리. 완벽했다. 자, 그냥 중단 자세로 싹 돼요. 그 다음에 들어가 찍고 발도를 싹 날려줍니다. 그리고 싹싹 끝. 자, 합체, 합체, 합체. 합체는 남자의 로망이지. 자, 그 결과물 쓰레기입니다. 자, 근데 막아주고. 아, 미친. 아니, 지금 이 공격, 이게 그 공격인데. 딱 피한 다음에 싹 한 대 때려주고, 오케이. 쫙, 쫙, 강공!
에이, 뭐하는 거야, 지금. 어! 자살! 와, 저 아래쪽에 저 있어. 나 지금 방금 낙하 공격하려고 했는데 전 죽었어요. 쟤는 들어갔는데. 낙하 공격 안 되죠? 왕게임. 자, 피하고 다시 한 대. 자, 나왔죠, 나왔죠, 나왔죠? 지금 이때 딱 강공을 날려주고. 자, 날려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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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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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싹, 싹, 탁. 자, 요렇게까지만 때려줘요. 그리고 싹, 싹, 싹. 야, 미친, 왜 일로와. 자, 요거는 그냥 막아주면 돼요. 자, 지금 들어왔죠? 지금 들어왔죠? 싹 한 대 날려주고. 자, 지금 기력 한 반 가까이 깎였죠? 자, 피한 다음에 싹 하면은 한 대 더 때리면 이제 끝나요. 자, 이제 기력 바닥날 때가 됐어. 쫙, 쫙, 착! 촥! 촥! 착, 착, 착! 자, 뵀죠? 자, 이제 마지막 한 대 남았습니다. 한 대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피해요, 그냥. 내려올 거야. 왜 안 내려와? 내려와, 내려와. 아니, 야, 왜 안 내려와, 얘. 아, 이제 내려오네. 얘가 원래 이렇게 저기 하는 게 아닌데? 자, 오케이, 때리고. 자, 촥촥 오죠? 촥촥 강고. 자, 지금 반 깎았어요, 반. 자, 그리고, 와, 또 왔죠, 또 왔죠, 또 왔죠? 자, 갈기고. 자. 자! 오무카데에게 완승한 자, 끝났습니다. 인왕 공략의 목소리가 없을 리가 없는데? 있어요. 왜 없어? 네, 소울류에서는 그거 없이 공략한 게 없단 말이야. 아니면 막 다른 사람 공략 본 거 아니에요? 누구 공략 봤어? 솔직히 얘기해봐. 지금 솔직히 얘기한다면 내가 용서해줄 확률도 있다. 적지만.